반가워요. 반가워요, 여러분. 검은백조 위버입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제가 보이시나요? 저 왔어요, 여러분. 검은백조 위버. 일단 코스프레 좀 디테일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 티아라 똑같은 색으로 찾느라 고생했어요. 지금 크로마키 때문에 좀 날아갔는데 이 색깔 똑같은 겁니다. 지금 슈어랑 똑같은 색이고 이 귀걸이까지 and 목걸이 알이 좀 더 컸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똑같은 거 구할 수 없어요. 저건 구할 수 없었고 이 조끼 이거 안에 반팔색과 이 조끼 디테일 여러분 봐주세요. 조끼 디테일 열심히 살렸거든요. 하나하나 조끼 디테일, 그 조끼 옆에 이 볼레로 디테일, 볼레로 and 여기 이거까지. 저 진짜 이거 구한 날 이거 똑같이 재현하느라 진짜 힘들었단 말이에요. 저의 이 노고를 알아주세요. 그리고 뒤에 이 위버 날개까지. 이 디테일이 제일 중요해. 이거 얼마나 힘들게 만드는지 알아? 진짜로? 지금 세 쪽이나 달려있다고요. 아, 이걸 지금 보여? 여기 아닌데. 여기다. 여기 보여요, 지금. 지금 이중으로 나와. 그 여기 귀에도 날개 똑같이. 디테일 이거 다 살렸다고. 그리고 아이라인은 말할 것도 없지. 디테일이 좀 떨어져서 문제인 거지 사실상 다 이렇게 까보면은 디테일 다 살아있는 다 위버 똑같다. 사실상 정말 똑같아. 또 가성비 코스프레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테무산 둠피, 테무산 루시우를 테무산 제냐타까지 해봤었는데 이번에 이제 테무산 위버까지 할 수 있게 되었네요. <laughs> 야, 이 퍼레이드인데? 앙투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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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숨. 언니 캠 왼쪽 밑에 집어넣어도 될 듯. 그게 무슨 소리니?
야, 딜 왜 이렇게 세, 쟤네? 부조화 때문에 개 아프네.
그런 듯?
어?
저것은 보이지가 않는 것인디?
저는 너무 일단 하나 잘라놓긴 했어.
나이스. 여기 뒤에 겐지 위도우에게로 간다.
일단 앞에 저거 재워놨어요.
위도우 힐하는 중. 위도우 내가 힐하는 중. 내가 위도우 힐하는 중. 아나 메이 힐하는 중.
빼고?
어?
저걸 죽으면 안 되는데.
저걸 죽었네? 어?
어? 저걸 죽으면 안 되는데.
저걸 죽었는데? 야, 너무 아픈데 쟤?
이쪽 올게요. 애쉬 개핀데?
다 죽어버렸는데?
까비.
아이고야.
까비. 난 못 올라가는데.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저 질포자 빠진 겐지. 겐지 반? 아유, 저거 못 나가겠다. 아이고.
제한, 어! 많이 개핀데, 나이스.
돌렌 돌렌.
아, 아이고, 나와! 아이고, 메이야.
응?
나는 오늘 메이가 뺏었어.
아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막았다.
무시였어.
이거, 그, 시그마 올라온다.
오케이. 야, 이성질로 고정이라는데?
시그마 힐, 시그마 힐, 시그마 힐.
일단 생명을 보호할게. 난 죽었어. 저 생명 안에서 힐을 받도록 해, 아나야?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안 돼, 안 돼.
모르겠어. 얘 뒤에 시그마.
오케이, 지웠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나이스.
아니, 왜 죽는 거야?
몰라.
겐지 개피야, 많이 개피야? 겐지 스킬 다 빠졌어.
나이스. 겐지 질풍참 빠짐.
다 힐 밴인데? 힐 밴 많은데? 안 되나?
힐 밴 많대.
안 됨 말고. 이거 재울게요.
일단, 오케이, 재우기 good.
나 힐 줘야 돼.
Heal 주고 있어.
나이스. 겐지 한 대 맞춰놨어요. 1층에 있을게요, 그냥.
어. 나이스 꼼짝마. 시그마를 죽여야 돼. 시그마 대가리를 날려야만. 나이스.
우리 맥크리 계속 개피다.
까비.
이거 천천히 해봐. 나 2층 갈게.
응, 2층 올려줄게. 여기 와. 아, 이미 갔네. 아니야, 아니야. 이미 갔으면 가.
아, 나 이미 힐 밴, 힐 넣어줬는데.
아이고. 여기 해저드가 갇히긴 했어. 근데 뭐 의미는 없는데.
겐지. 겐지 많이 개피.
쟤 초월 빠짐? 나 죽어. 야, 우리 원힐이야? 야, 겐지 재웠다.
이거 재워놨거든?
겐지 쟀고. 나이스, 앞으로 나오시지.
아, 씨, 반!
나이스. 우리 영heal이야. 영이 힐러 없어. 알아서 살아라. 힐러 없다. 힐러 없어. 힐러 없는 중. 캐서 튕겨내기 빠진 겐지. 겐지 힐 밴.
겐지 많이 개피야, 많이 개피야? 겐지 못 잡아?
나 하나 살려. 난 죽어.
어이구?
헤이고고.
이거 겐지 못 잡은 게 진짜 에반데?
아니, 그니까 겐지 힐 밴에 투명이도 빠졌었는데. 개구야.
아이고.
아, 겐지 못 잡은 거 아쉽다. 아, 겐지 못 잡은 거 너무 아쉽네. Black Black Weaver. Black 100 Bird Weaver.
아, 아파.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님들 뒤에 겐지 뭐야 이거?
아, 나 힐한 중. 나이스.
미친놈들.
겐지 힐하는 중. 나이스. 우리 공격 잘하는 것 같아.
애쉬 개피.
그렇대.
저 끝에 준호 미친놈인데?
야옹. 겐지 치료 완.
천천히 하자. 우리 탱커가 없다. 재워놨어.
나이스. 아유.
할 수 있어? 아, 그만 죽어봐.
아, 난 괜찮, 난 괜찮, 난 괜찮.
야, 겐지야.
아이고. 나이스 수면. 개돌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이고. 우리 탱커 주려고 일단 나무는 깔아놨어. 그 나무에서 알아서 해봐라. 얘들아, 궤도?
소전.
나이스, 나이스. 그거디, 그거디. 아야.
짤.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걱정하지 마.
애쉬 짤. 나이스.
다 몰려버려.
보자, 이거. 어, 씨발, 너무 아픈데? 어?
나이스.
파라 나올 수 있나?
어. 바꿨다, 바꿨다.
화물 나
얘들아, 여기까지래.
소전, 1벤?
솔저야, 조심해. 나이스.
1벤이야, 1벤. 나이스.
개구? 우리 원힐이야?
우리 아나 없는데? 천천히 해.
딜을 퍼플해, 얘들아.
어?
아이고.
이거 할만할 것 같긴 하고. 나 이거 재워놨는데?
나이스 수면.
아, 씨발.
아, 씨발, 떴어. 아, 옌병. 메이 벽도 없어?
이거 갈린다, 조심해.
여기, 여기, 씨, 여기 메이. 여기 메이.
야, 둠피야.
나 스킬 없는데? 아, 그만!
No. 엄마.
너무한데? 이거 이 새끼. 캐피! 생기피. 아, 까비? 끝에 젠야타 있어서 저 2층으로는 못 갈 거야. 살 수 있니?
비벼볼게. 오케이. 나 맞고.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깜짝아, 씨발. 맥크리.
야, 일로 와라, 그냥.
맥크리 포즈, 맥크리 포즈.
여기에서 해줘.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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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컷. 여기 메이 있어. 여기 위에 메이 있어. 하루 종일 있어, 그냥 영원히.
포인트?
시그마 컷.
안 올 것 같긴 한데, 얘네.
여기 트레 여기. 트레 리콜 빠지기 일보 직전. 아, 이거는 좀.
아, 둔피야 왜 오냐?
아우. 아, 밀었는데 거의 아쉽다. 고생했어요.
아까?
근데 나는 나쁘지 않지 않았어? 나 16,000일 했는데? 16,000일, 거의 2,000일, 2,000딜 했는데? 그러면 18,000에 그걸 했는데 의미 없는 힐이었나? 어? 아니, 씨발, 왜 저 사람이 자꾸 나랑 잡히는 거지? 아니, 저 사람이랑 같이 안 하고 싶은데, 미안해서. 아나님 hi용. <laughs> 아나님, 저 왜 팀 밴 안 했어요?
뭐, 박명수네?
미안해서. 어떡해? 나 위버해야 되는데.
아니야, 위버 좋아. 잘하면.
나 전판 잘했나 보네?
위버가 문제가 아니었어. 님도 알잖아요.
어, 뭐야.
그렇습니다.
어, 근데 나이스다. 이젠 진짜 팀 밴 나갈 것 같은데? 그래도 나는 괜찮아, 팀 밴 당해도. 어때요, 여러분? 똑같아요? <laughs> 좋아하는.
님 진짜 위보합니까?
네!
그렇군요.
네.
빵빵히 해주세요.
네, 힘내볼게요. 한조 솔저? 한조 솔저 윈스턴. 빡힐 중. 빡힐 중. 너무 치명상이 많다랄까? 오케이, 빡힐 중. 뭐야, 이거 약간 구멍 뚫린 독을 채우는 느낌이야.
채워야 돼 그래도.
어, 채우고 있어. 힘내는 중.
이거 빨리 나무 채워서 그냥 나무 심어버려요.
응.
채우는 중. 아, 디바. 이런. 방금 딱 찼는데.
아!
어?
대가리 깨져.
아, 그럴 수 있지. 디바님, 나 나무 있어, 나무 있어. 올라오면 나무 가능. 크리기 튀기자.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불이. 나이스 컷. 개굿.
우선 쭉 가요. 내가 차 밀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한쪽 개피. 나이스.
디바 궁 있어요.
근데 그걸 살려줄 수가 없네.
아나필.
아우, 아쉬워.
궁 안 쓸게 그냥.
오케이, good. 여기 한쪽. 아이고.
아 이게 이러면.
우리 힐 밴 존내게 많아. 비비긴 해야 되는데.
아이 뭐 가도 못해 이거.
그래도?
안 돼.
까빙. 588? 실화인가? 아니, 근데 우리 팀에 0kill이. <laughs> 아, 2kill만 더 하면 1, 2, 3, 4, 5인데. 나이스. 잠깐만.
쫓아 내려가줘야 되겠다.
어, 뭐야. 우리 코 언제 가면 죽었어? 곧 나무 차?
어?
뭐야. 와, 녹았어, 뭐야?
와우.
아, 아무치 않은데.
아니 근데 저 형 뭐가 문제인 거지 도대체?
그냥 말렸나 본데?
아니 너무 많이 말렸는데?
006 씨발. <laughs>
006이 쉽지 않은데.
쉽지 않긴 하지. 아니 006 개웃기네.
그래.
00600. 이제 위버는 충분히 했습니다. 계속 보다 보면 귀여워요. 익숙해지고 정드신 분들도 많으셔.